이번 영상에서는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말씀드릴 예정인데, 포스코홀딩스 가지고 계신 분들 혹은 신규 매수 고려 중이신 분들께서는 꼭 집중해서 봐주시고, 그렇지 않은 분들께서도 리스크 없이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집중하셔서 최대한 도움받아갔으면 합니다. 또한 시청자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가 내부적으로 창사 55년이죠. 창사 55년 만에 파업 위기를 맞고 있었는데 정말 다행히도 밤샘 회의 끝에 잠정 합의를 했다라고 합니다. 사실 관련된 뉴스가 나올 때마다 혹시 이 포스코그룹의 주가에 영향을 크게 미칠까 걱정도 많이 되었었는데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관련되어서 어떠한 소식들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서 지금 현재 불법 공매도로 가장 많이 피해를 보고 있는 섹터와 종목이 대표적으로 이 포스코홀딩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와중에 불법 공매도의 실체까지 사실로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내용을 보게 되시면 글로벌 IB 불법 공매도 적발의 개미들 부글부글이라는 내용의 기사가 나왔는데, 2차전지 관련주 수조원대 공매도 잔고 보유, 말 그대로 현재 불법 공매도가 2차전지만 수조원대라는 겁니다. 이 수조원대의 대부분은 에코프로와 포스코라는 거죠. 현재 올라가야 할 주식이 불법 공매도로 인해서 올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건데, 이러니까 이제 개미들만 돈을 잃는 거 아니냐, 그냥 의혹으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을 거예요. 그쵸? 근데 결론은 뭐예요? 결국에는 불법 공매도의 의혹이 확인이 된 겁니다. 개미들이 죽어 나가던 말던 이 불법 공매도들은 절대로 신경 쓰지도 않고 본인들의 이익만 챙기면 된다, 이러한 마인드인 겁니다. 더 이상 이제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됩니다. 적극적으로 힘을 합쳐서 행동으로 나서야 불법 공매도로 인한 인생이 망가지는 그러한 개인 투자자들이 없어지게 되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인 불법 공매도 개선의 즉각 시행 청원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렇게 39%까지 청원이 동의가 되었는데 5만 명이 되어야 국회로 이 문제를 가지고 갈 수가 있습니다. 특히 2차전지 관련 종목, 즉 이 포스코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면 반드시 청원 동의를 하셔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힘을 합치고 하나로 결집을 해서 금융 선진화를 위한 공매도 개선을 반드시 이뤄내기 위해서는 한 분 한 분 힘을 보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같이 공매도 척결에 힘을 합치고 싶으신 주주님들께서는 위 상단 배너번호로 공매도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공매도 링크와 현재 물려 계시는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포스코홀딩스 10월 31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43만 3천원, 고가는 43만 3,500원, 저가는 41만 1,500원, 종가는 41만 3,500원에서 진행 중에 있고요. 전일 대비 등락률 같은 경우에는 4.50% 정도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량 그냥 무난한 편이고, 자, 수급적인 면을 보게 되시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시 한번 일부 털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관도 마찬가지고, 그 반면에 이제 외인들이랑 외국계 프로그램은 계속해서 모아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일부 조금 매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을 거예요. 아, 이거 이러다가 정말 날아가는 거 아닌가, 이거 내가 어떡하냐, 이거 물렸는데 고점에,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손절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진짜 정말 그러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포스코홀딩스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장점들이 너무나도 많잖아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많은 장점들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잖아요.
그냥 우리는 믿고 가져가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물론 지금 리튬이 많이 떨어지고 리튬 가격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불안감, 그리고 시장에서의 투심이 떨어지면서 같이 하락하는 이유도 있을 거고, 전장에 대한 불안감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금리에 대한 불안감도 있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하지만 그럴수록 우리에게 고마운 상황이라니까. 왜냐면 이 좋은 주식을 우리는 저가에 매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리튬 가격은 시장에서 이제 거의 저점을 찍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 2차전지 섹터와 전기차 섹터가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지금 이 좋은 찬스에 순매수를 꾸준하게 가져가면서 시간과의 싸움만 이겨내신다면 충분히 좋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거다. 60만원짜리 돌파 후에 100만원짜리도 갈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전망을 합니다. 자, 우리는 매일마다 이 공매도 차트를 확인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적의 세력들, 즉 공매도가 어떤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활동을 하고 있는지 알아야 우리도 거기에 맞대응할 수가 있는데, 차트를 보게 되시면은 10월 17일자 기준으로 10월 30일까지 계속해서 꾸준하게 공매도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창사 55년 만에 파업 위기에 맞았던 이 포스코가 밤새 회의에서 잠정 합의를 했다고 합니다. 정말 다행이죠. 자, 내용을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일단은 너무너무 다행이라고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은데, 사실 이 포스코홀딩스가 창사 55년 만에 파업 위기에 발발했던 시발점은 최초의 노사와 이제 갈등이 시작이 되었었는데, 노사 임금단체 협상에서 회사 창립 55년 만에 처음으로 협상이 어떻게 됐었어요? 결렬이 됐었어요. 이견차 때문에. 그래서 포스코 노조 측에서 13%의 정도의 임금을 상승해달라 하고 이 포스코홀딩스에게 말을 했고, 포스코홀딩스의 주식을 100주 정도 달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회사 입장에서는 쉽지는 않아서 협상이 결렬이 되는 모습들을 보이기 시작을 하면서 내부적으로 악재가 최초 발발하기 시작을 했어요. 그러고 난 뒤에 다음 교섭 때도 김학동 포스코 부회장과 노조위원장의 만남이 이제 교섭을 재개 물꼬를 트는 계기가 될 거라는 기대를 모았었는데, 포스코가 이제 노조 측에서 제시했었던 내용을 보충해서 새롭게 내놓았고요. 노조와 함께 합의점을 도출해 나가면서 임단협을 원만하게 마무리하자라고 얘기가 되는가 싶었지만, 그때 당시 노조 반응은 싸늘한 상황이었던 더욱 악화가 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우리 노동자분들의 처우를 개선해야 하는 것은 너무나도 맞습니다. 사실 기업과 회사라는 게 우리 노동자분들의 전방위적 노력으로 만들어진다고 말할 수 있잖아요. 하지만 기업이 이렇게 잘 나간다고 해서 뭐 포스코홀딩스의 주식을 100주 달라고 합니다. 100주가 얼마인지 아세요, 여러분들? 만약에 이제 50만원 기준으로 잡았을 때는 5천만원 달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회사 측에서도 이게 좀 부담이 되었겠죠. 아무리 포스코홀딩스가 너무나도 잘 나가고 사상 최고의 매출을 올렸었다 한들 뭐 급여를 13%를 한 방에 인상을 해주고 주식을 100주를 주라고 하는 거는 제가 잘 몰라서 그런 걸 수 있지만 쉽지는 않았었나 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정말 다행히도 밤샘 회의 끝에 잠정 합의가 되었고, 포스코 노동조합은 조만간 합의안을 조합원 찬반 투표에 붙여 최종 수용 여부를 이제 결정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뭐 합의안 같은 경우에는 기본급 17만원 인상, 그리고 뭐 주식 400만원 지급, 격주 4일 근무제도 도입, 경력은 250만원 등의 내용이 이제 담겨져 있고, 또 뭐 경영 성과금 제도와 직무급제 도입, 그리고 복리후생 재설계 등을 위한 TF 구성 등도 포함이 됐습니다. 노조는 이제 잠정 합의안에 대해 찬반 투표 과정을 거칠 예정이고요. 찬반 투표에서 과반수가 찬성하면 포스코 노사는 올해 임단협 교섭을 최종 타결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정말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현재 이 포스코홀딩스의 전망이 너무나도 좋은데 내부적으로 불안감에 있어서 투심이 흐트러지면서 마음이 좀 아팠었는데 잘 처리가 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뭐 제가 노사에서 일을 했던 것도 아니고 내막을 잘 알지 못하는 상황이기에 어디까지나 저의 개인적인 생각들도 담겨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노사와 포스코홀딩스 간에 원만하게 잘 합의가 되기를 그저 응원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포스코홀딩스뿐만이 아니라 2차전지 전체 섹터의 리튬 가격이 정말 중요한데 업계에서는 리튬 가격을 이야기해보자면 2만 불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만약에 2만 불 아래로 더 빠지게 된다라면 문 닫는 광산들이 나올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현재 2만 불을 버티고 있는 상황인데 추가적으로 하락은 제한된다, 못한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그 이유는 광산들이 문을 닫아버리니까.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공급량이 줄어들게 되겠죠. 최근에 뭐 중국에서 리튬 생산이 10월달에 3.7만 톤 11% 줄었고, 근데 이제 12월달에는 3.4만 톤 대략적으로 10%가 줄어듭니다. 지금 리튬 공급량이 감소 추세에 있는데 과거에 만불 초반대 가격은 염소 리튬과 소량이었는데 최근에 염소 리튬 같은 경우는 아르헨티나 빼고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광석 리튬 또는 원료 가격이 높은 염소 리튬이 대부분인 건데, 그래서 언론에서는 리튬 가격이 추가적으로 더 떨어진다, 1만 불을 간다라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는데 이건 뭐다? 다 거짓 뉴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포스코홀딩스 뭐라고 했어요? 철강 배터리 시황 부진, 포스코홀딩스는 리튬 가격은 정상화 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중요한 거는 아무리 공매도 세력들이 장난질을 치더라도 이제 정부 차원에서 관리가 들어가기 시작을 했고요. 리튬의 가격도 거의 저점에 다다랐고 조정도 충분히 받았기 때문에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는 겁니다. 현재 포스코홀딩스는 1350조의 광산을 보유하고 있고요. 세계가 인정하는 DLE라는 기술까지 갖추게 되는 정말 2차전지 관련되어서 완벽한 시스템을 구축해 놓았기 때문에 이 포스코홀딩스는 걱정할 게 하나도 없다라는 겁니다. 또 어차피 미래적으로 내연기관에서 전기차로 전환은 사실상 강제된 미래라고 보시면 된다라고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미래적으로 보았을 때 결국에는 전기차 리튬 시장에 돈이 몰리고 쏠릴 수밖에 없을 텐데 그때 가장 많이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은 어디다? 포스코홀딩스다. 왜냐? 이미 기술적으로도 갖춰 놓았고 뭐 내부적으로도 현금 자산도 잘 돌아가고 있고 그리고 철강, 비철강 사업도 너무나도 잘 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저 우리는 이 포스코홀딩스의 성장성과 가치만 믿으면서 투자해 나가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이 포스코홀딩스와 이제 2차전지가 불법 공매도로 한동안 피해를 많이 받은 만큼 이번 공매도 개선법이 발의가 된다라면 가장 많은 수혜를 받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함께 이 불법 공매도 처단을 위해서 공매도 청원에 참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위에 상단 배너 있죠? 위에 상단 배너에 문자로 공매도, 공매도라고 남겨주시면 참여할 수 있는 링크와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과 그리고 실시간 뉴스 정보들과 매일 아침마다 단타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 그게 어디냐면 바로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은 여러분들께 왜 들어오셔야 되냐면 여러분들께서 직장 생활 하시고요. 개인 업무들도 보고 하시다 보면 거시경제 흐름이나 뭐 지표 발표나 공시들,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종목 흐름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여러분들 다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우리 정쌤께서 항상 여러분들께 오전 오후 가릴 거 없이 브리핑도 해주고 있고요. 단타 종목들과 top pick 종목들도 소개시켜드리고 있고 하루하루 어떠한 이슈들이 있는지도 매일 체크해주고 대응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을 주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알려주는 대로 참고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관련 내용을 좀 살펴보자면 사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건 당연히 수익을 내는 거겠죠. 근데 그걸 또 매일마다 수익을 낼 수가 있다. 그럼 얼마나 메리트가 있겠어. 하지만 저희는 그 메리트 있는 걸 하고 있다라는 거. 자, 이렇게 보게 되시면 일정 여기 위에 보면 10월 31일이죠. 오전 9시 6분에 정확히 여러분들에게 뭐 했어요? 한일단조 여기 2840원 이하에 이쯤에서 매수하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기에 나와 있죠. 뉴스에 러시아 및 뭐 이스라엘 전쟁으로 무기 수요 급증, 공급대의 무기 수요 증가로 인한 무기 가격 급등이다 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분들 추천드렸는데, 추천드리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바로 이렇게 수익이 나는 모습들. 저희는 이렇게 바로바로 수익이 나요, 여러분들. 한일단조. 그리고 이것뿐만이 아니죠. 이렇게 매일마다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있다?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희 방에 들어오셔서 이 많은 것들을 좀 누리시면서 매일같이 수익을 쌓아가시면 여러분들 계좌도 계속해서 어떻게 된다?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자, 그래서 저희 무료 정보방에 들어오시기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여기 상담번호 보이시죠? 여기 010-7480-3353으로 숫자 몇 번이에요? 1번. 숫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게 되시면 이 포스코홀딩스 지금 저점 구간이 뚫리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지금 40만원짜리를 향해 지금 달려가는 모습 좀 보여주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점, 여기서 만약에 전 저점이 한 번 더 뚫리면 40만원짜리까지는 한 번 더 돌파가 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전 저점이 뚫리면서 그 상승의 시발점이었던 요 구간까지 지금 다시 한번 내려가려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어차피 여러분들 50만원 아래에서 분할 매수 하신 분들은 충분히 매력적인 자리예요. 걱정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한 달 안에 무조건 수익권을 가는 확률이 높다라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도 굉장히 좋은 자리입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꾸준하게 모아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히 요 자리 때부터 계속 추천드렸죠. 여기 전 저점, 여기 쌍바닥 아니다, 더 떨어진다라고 계속해서 제가 목 놓아 외쳤습니다. 여기 저점 아니라고, 50만원 깨질 거라고. 실제로 깨졌고 50만원 깨지면은 45만원에서 42만원짜리까지 떨어질 가능성이 크다라고 했습니다. 그것도 다 맞췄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저희 관점과 생각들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요. 고려해 보셔서 좋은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잘 잡아가시기를 추천을 드리겠고, 아, 내가 정말 대응 방법 그리고 뭐 어떻게 해야 될지 정말 모르겠어요. 정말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나 여기 고점에 물려가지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뭐 물타기를 하라는데 어떤 식으로 타야 될지도 모르겠고, 물량을 어떻게 모아갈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위에 상담 번호로 편안한 마음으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포스코홀딩스의 또 다른 장점이죠. 배당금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내가 가지고 있는 주식 배당금 조회하는 법, 그리고 내가 대략 얼마 정도를 받을 수 있을지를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많은 신규 주주님들과 기존 주주님들을 보게 되면 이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냥 만약 이 포스코홀딩스가 주변에서 연말에 실적이 좋을 거대, 뭐 성장 기대주래, 2차전지 리튬 대장이 될 거래 해서 묻어놓기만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런 꿀팁들을 우리 홀더분들과 주주님들이 다 아셔서 치열하게 다 챙겨가셨으면 하시는 마음으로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 해서 배당금 조회와 배당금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어떻게 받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위에 배너 번호로 편안하게 문자로 그냥 배당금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드려서 배당금 받는 법에 대해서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